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빠밤 이렇게 미니미니한 한번 이렇게 미니미니 어, 어, 아야 미니미니한 이렇게, 이렇게 미니미니한 한번 지우개 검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자, 그러면은 재료를 한번 설명할게요. 아, 그 전에 네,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? 자, 그러면은 바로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아, 어, 어, 내 목소리. 일단 먼저 첫 번째는 이 지우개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는 얘는 조심해서 써야 되는 이 가위. 여러분, 가위는 상당히 위험하니 조심하게 쓰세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만들어 볼까요? 자, 일단 먼저 어, 카메라 조절부터. 오, 됐다. 자, 이 아이패드 조절했으니까, 자, 일단은 어, 왜? 아, 야, 이거 뭐냐. 자, 일단 먼저 여기를 살짝 요만큼, 요만큼 자리를 냅두고 요만큼 한 여기 반쯤 되는 이, 이쪽이 살짝 보일 만큼만 똑 잘라주세요. 에, 에. 자, 이렇게 잘랐죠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반대쪽도 똑같이. 음, 잠깐만, 이거 얼마. 이렇게, 이렇게, 아이고. 이렇게 이제 잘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또 이제 자를 건데, 이 가운데 부분까지 자르지 말고 이제 여기 제가 여기 좀 양쪽 잘랐던 데를 똑 잘라주세요. 그럼 이 조각이 나오죠. 이거는 어, 예, 쓸 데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이 상태까지 따라오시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완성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에서 여기 가운데는 여기 가운데까지 여기 다 잘라버리면 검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, 여기가 우리가 잘랐던 곳을 여기에서 자를 겁니다. 자, 여기서 음, 아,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. 어우, 이 힘이 좀 많이 들어가요. 만약 힘이 부족한 친구들은 부모님께 말씀하면 돼요. 그리고 가위, 자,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가위 정말 조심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사이를 이렇게 여기를 조금 들어가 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를 또 에, 에휴, 됐다. 자, 요만큼. 딱 여기를 제가 조금 잘못 잘랐어요. 이렇게 조금 이렇게 대각, 대각선으로 자른 게 아니었는데, 자, 그렇다면 여기 양쪽도 자, 이번 실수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요렇게 이것만 이제 하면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왔습니다. 이거 자르면은 백 퍼센트 완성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요 상태에서 똑 잘라줍니다. 예, 그러면은 귀엽고 미니미니한 검이 완성돼요. 자, 만약에 이, 이걸로 부족하신다면은 잠깐만요. 아이, 아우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여기 무기에다가 제가 이제 어우, 어, 이거 자꾸 이거 이 아이패드가 조절이 쉽지가 않네. 잠깐만요. 예를 들어서 이 지우개 검에 너무 너무 뭔가 어색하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자, 이렇게 제가 이제 글씨를 쓸게요. 어, 이 지우개라서 잘 안 써진다. 으, 어우씨, 뜨거워. 어, 뜨거워. 어우씨. 안 돼, 뭐야 이거. 아이고. 이거 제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막 이렇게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동그랗고 요런, 요런 검을 만들었으면 막 연필로, 아, 연필 아니면 볼펜 아니면 샤프 같은 걸로 막 이런 걸 이제 칠하면 될 거예요. 근데 아마 샤프는 안 될, 샤프는 안 될 듯 하다? 제가 한번 지금 제 집에 샤프가 있거든요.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이 바나나 샤프가 있어요. 바나나 샤프. 이 바나나 샤프. 어, 이거 갑자기 녹화하고, 녹화 끝내고 바나나 먹어야겠다. 이렇게 샤프를 일단 짰습니다. 두 번 짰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지우개, 아까 잘랐던 지구, 지우개 조각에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아무거나. 어. 실화니? 아, 이거, 에이? 아무것도 안, 이 샤프 안 됩니다. 얘 샤프, 이, 아, 샤프 하지 말고 그냥 볼, 볼펜 아니면 이 연필로 하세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, 그 전에 제가 이제 끝나기 전에 무슨 딱 이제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막 이제 끝날 때 엔딩 있잖아. 그걸 제가 스케치북으로 좀 그릴 테니까. 자, 그러면 진짜 안녕.